아, 자, 마지막 뉴스 어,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휴, 진짜. 아니, 무슨 천공을 믿는 사람도 여기 와가지고 댓글을 달고 있어.
아, 천공 제자분이 오셨어요?
참 진짜 골고루 하십니다들.
아이고, 천공 유튜버도 우리랑 숫자가 조금 우리보다 아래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어휴, 어렵게 오셨네요.
아이고. 훨씬 아래죠. 무슨 소리야.
이왕 오셨으니까, 아, 아, 차단은 되셨지만 방송을 꼭 듣고 가갖고 천공 오빠한테 한번 어, 전해주시기 바랄게요.
차단했습니다.
제가 천공 어르신 출연하신다면 합방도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종섭 관련해갖고 이종섭이 가이드라인을 내렸다라는 식으로 갑자기 이번 사건의 주범으로 이종섭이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만, 내용을 살펴보면 이종섭이 누가 시켜서 했구나라는 거를 알 수밖에 없는 내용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종섭이 국방부 조사본부 책임자들에게 채상병 사건을 재검토하라고 하면서 유재은 법무관리관과 김동혁 군 검찰단장의 의견을 들으라는 취지의 지시를 내렸다는 진술이 나왔습니다. 이런 지시를 내릴 때 유재은과 김동혁도 있었는데요. 이에 대해 이종섭의 변호인은 법률가인 군 검찰과 군 법무관리관의 의견을 들으라고 한 것뿐이고 가이드라인을 제시했다고 해도 장관의 권한으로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 장관의, 장관이 밑에 있는 부하들한테 에, 예를 들어 얘한테 일을 몰아줘 라고 얘기를 했으면 충분히 가능한 거지.
음. 음.
문제는 이종섭은 얘네들한테서 제대로 된 보고도 받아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은 누구랑 통화를 했어? 이시, 이시원하고 한 거잖아. 청와대 비서관하고, 이시원하고 한 거잖아.
이시원.
대통령실.
대통령실 비서관하고 열 차례가 넘는 통화를 한 거예요. 그 열 차례 통화가 넘는 중간에 국방장관한테는 보고도 안 했어, 유재은은. 그런데 국방장관이 유재은 말대로 해! 라고 했다고 하면, 아, 장관님 빠지시고요. 나중에 딴 사람들 유재은 말대로 하라고 어, 얘기나 좀 해주세요. 이거밖에 더 되겠냐고.
그러니까 아니 조사본부에도 따로 법무실이 있어서 법무 검토가 가능한데 왜 이종섭은 굳이 유재은 관리관의 의견을 들으라고 했는지.
그 유재은을 막 옆에 끼고 아, 몇 번씩 통화하면서 내용을 막 서로 주고받으면서 심, 아주 친, 그 친목으로 있던 사람이 모르지만 유재은은 아예 사건 진행하면서 국방장관을 만나는 것도 이상하지, 말단 법무관이.
에이.
그와 관련한 직접적인 접촉을 해본 적이 없어. 근데 대통령실하고는 열 번이 넘는 통화를 했단 말이야. 그럼 누가 주도를 한 거야?
이 상황에서 이종섭은 어떻게 유재은을 믿고 유재은이 뭘 할 줄을 알고 여기 가이드라인에 맞춰라고 얘기를 했겠냐고.
그,
더 핫바지란 얘기예요. 더더욱 대통령실의 영향력이 컸다는 자백입니다, 이거를. 심지어 이첩 보류를 하라고 하는 이종섭의 지시를 김계환 해병사령관이 이틀 동안을 묵히고 있었다라는 게 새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신범철 당시 국방부 차관의 진술로 드러난 사실인데요. 김계환도 이종섭의 지시를 바로 수용하기 부담스러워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 처음에 김계환이 진짜 오래전이에요. 사건 나고 여기에 대한 게 이슈가 됐을 때 국회에 가가지고 마치, 이, 마치 자기는 이 박, 박정훈 대령을 지지하는 것처럼 얘기를 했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김계환이 뭔가 큰 거 터뜨릴 줄 알았거든. 근데 중간에 입장이 다 바뀌었거든, 김계환이. 이게 김계환은 이 박정훈 대령 얘기가 맞다는 걸 알고 있었고, 이거 이첩했다가 이, 이첩 안 하고 멈추는 게 어려울 텐데 지금 박정훈 대령도 이거 끝까지 못한다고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이틀 동안을 갈등을 때린 거야.
음.
혹시라도 상황이 바뀌면 안 하고 싶어서.
당연히 못하죠. 이걸 어떻게 자기가 하라고 해.
그러니까 안 하고 못하고 있는 사이가 되니까 그 상황에서 박정훈 대령 이러다간 진짜로 이첩 못하고, 그러니까 검찰, 검찰이나 경찰에 인계 못하고 내선에서 끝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냥 갖다 밀어 넣어버린 거예요.
그 기사에 보면은 이종섭이 칠월 삼십일일 날에 김계환 사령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명령을 해요. 이거 보류해 라고 고민을 합니다. 그, 그 하고 김계환이 고민을 해.
그러면 아니 고민을 한 게 아니라 박정훈 대령한테 어, 보류하라는데 했겠지. 그럼 아니 못해요 라고 했겠지, 박정훈 대령은.
그리고 하루가 지나고 오전 팔월 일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경에는 신범철 국방부 차관이 김계환 사령관 전화해가지고 이첩 보류 어, 했어요?
당신 왜 안 해?
안 했어요? 어? 그러니까 김 사령관이 그 즉답을 하지 않고 하, 잠시 후에 답을 드리겠다 라고 해가지고 잠시 후에 한 시간 뒤에 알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김계환은 명령을 받았을 때부터 박정훈 대령을 비롯해서 수사관들한테, 수사팀한테 아니 보류하라는 데라고 했을 거고, 수사팀은 이걸 누가 보류를 하라 그래요?
음.
못합니다. 아니 뭐, 뭐 장관님이, 뭐 국방장관님이 그러셨어? 그럼 난 국방장관님한테 얘기할게요 라고 하면서 버텼던 거예요.
그때 아마 격노설이 들어갔겠죠.
음. 그러니까 이미, 이미 윗선에서 내려와서 장관한테 얘기를 했는데 진행이 안 되니까 격노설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야 이거 저기 이거 제대로 군에서 해결을 못하네, 이종섭 저 핫바지인데 에이씨 내가 해결해 줄게 라고 하면서 대통령실과 검찰이 끼어들기 시작한 거죠, 결론적으로는. 그럼 뭐냐? 처음에 김계환도 이거를 저항을 안 되는 일이라고 판단했고 나름대로는 저항을 하였으나 먼저 갔다가 먼저 갔다가 검, 경찰에 넣어버리는 박정훈 대령의 일종의 사실 어찌 보면 명령 불복종이라고도 할 수 있죠.
안 된다고 본 거지. 아. 뭉개려고 했는데
왜 불복종이 되냐면 하지 말라고 김계환도 압력을 내렸다라고 이게 찾아지면 명령 불복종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김계환은 그 얘기 안 합니다. 어, 박정훈 대령 단독으로 했다고 하고, 그래서 박정훈 대령과 김계환 사령관의 사이에서 무슨 실무적인 대화가 나갔는지는 두 사람밖에 몰라요. 이 부분은 아직 법정에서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대질 한번 해보자 그러면 박정훈 대령이랑 대질 한번 해보자. 이렇게 김계환이 펄펄 뛰고 난리를 치는 이유가 뭔가 중대한 둘 사이에 말 못할 얘기들이 오갔을 거라는 거죠. 근데 아직까지도 박정훈 대령이 거기까지는 까지 않고 있어요. 김계환 사령관에 대한 구체적인 압박 상황. 그러니까 예를 들어 김계환이 처음 전화 받았을 때, 어유 종섭이 형이 지금 이거 하라 그래갖고 이거 빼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그거 안 됩니다. 그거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어떤 형태로든 버텼겠죠. 그와 관련된 대화를 나온 기록이라든지 내용이 안 공개되고 있지만 처음에는 김계환도 아닌 거라고 믿었고 이거를 끝까지 버티게끔 한 거는 솔직히 말해서 김계환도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거꾸로 말하면 박정훈 대령이 워낙 의지가 강하고 수사와 이거의 처벌에 대한 의지를 굽히지 않았기 때문인 거고, 박정훈 대령은 이런 사태가 생길 걸 감안하고도 일단 경찰에 이첩을 시켜버린 게 그대로 묵히면 야 이거 그냥 또 의문사로 끝나겠구나 싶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 하셨던 것 같아요.
못하지. 음.
그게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을 겁니다. 거기서 만일에 아유 해병대 사령관 김계환한테 아니 제가 국방장관 설득하겠습니다. 이게 될 일이었겠습니까? 결국 그걸 알았기 때문에 이걸 넘긴 건데, 넘기면 어쩔 수 없이 수사하겠지라고 생각하고 넘기는데 이거를 대통령실이 나서가지고 서류를 빼갖고 가버릴 줄은 법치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다는 거지.
이제 하루하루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계속 일어나고.
그래서 덕분에 국방부만, 이 당나라 군대만 조지면 될 일을 지금 대통령실이 껴 있음으로 인해서 완벽한 국정농단 탄핵 사유로 지금 이 사건들이 조금씩 조금씩 커져가고 있습니다. 아직 특검을 안 하고 있고요. 공수처도 안 움직이고 있는데 언론이 사실상 지금 속보로 수사를 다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다 공수처에서 나오는 단독들이에요. 보면.
뭐 공수처가 언론에 직접 흘렸다고 얘기는 하지 않고 있지만 지금 언론이 사실상 수사 내용들을 흘리면서 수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 말 안 해주면 이런 게 있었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음.
계속해서 나오잖아. 특검의 명분을 언론이 쌓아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못 버틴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 표결에 들어가게 됐을 때 언론을 동원해가지고 지금의 이런 공수처에 있는 수사 내용들을 흘릴 수 있는 그 배후에 있는 어떤 세력이 까짓거 여덟 명 못 움직이겠습니까? 설득할 필요도 없을걸요? 네.
그렇죠.
아마 외유 보낼 겁니다. 네. 미국 반도체 공장 시찰 이런 걸로 해갖고 한 열 명 정도만 찍어가지고 딱 외유를 보내주시면 깔끔하게 재부의 때 처리가 될 수 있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